아, 제가 오늘은 바로 빵을 만들어 먹을 건데요. 빵을 만들어 먹으려면은 미리 있어야 되는데, 근데 꿀 음식은 자, 얼른 빨리 구워져라. 아까 잡은 돼지고기. 그 전에 김치 한번 먹어봐야겠다. 아, 너무 맛있어, 김치야. 한국엔 역시 김치지. 아, 뭐야. 왜 거미가 들어와? 안 되겠다, 얼른 자야겠다. 아니, 여기에 왜 김치가? 안 되겠다, 얼른 자. 아, 일어났다. 이제 자고 일어났으니까. 저기 거미, 거미, 거미. 저기 거미, 거미, 저 거미 내가 무찌른다. 화. Oh, jump toss. Oh, jump toss. Jump toss. 다. 아니, 아, 횃불을 왼손으로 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오! 청금석 캐. 잠깐만, 잠깐만, 너무 어두운데. 아이. 오, 여기도 있네. 됐다. 캤다, 캤다. 드디어 캤다. 드디어. 어우, 어두워. 오, 철! 철이다, 철. 철 캐 가야지. 일단은 구리를 캐야 되는데, 아, 철을 캐야 되는데, 간다, 슉.
오! 여기! 여기에 분명 다이아가 있어. 분명 점토 아래를 봤는데, 과연 다이아가 있을까 없을까 궁금해. 근데 좀 다이아는 못 팔 것 같은데. 아, 난 지금 올라가야 돼. 나 올라가야 돼. 분명 점토 아래를 봤는데, 이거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오, 어두워. 아니, 다이아가 안 나와. 물을 안 나오게 하려면 스펀지가 필요한데, 일단은 뚜껑 문 하나 설치. 일단은 잠깐만. 일단은 나 크리에이티브구나. 아, 그러면 물이 들어오는데? 물을 안 들어오게 하려면 물을 막고, 아니, 막으라고 했는데. 아, 그냥 내가 한 칸씩 여기 파주면 되나? 아, 뭐지? 내가 여기. 아, 뭐지? 갑자기 왜 물이 들어오지? 분명 처음부터 아래를 봤는데, 야! 아!
분명 점토 아래를 파는 것 같은데. 점토가, 아니, 다이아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? 다이아가 안 나와서 나 당황스러운데 지금 얼른 빨리 꽃 캐러 가야 되는데. 빨리 꽃 캐러 가자. 꽃. 꽃을 빨리 캐러 가야 돼. 무한동력 족발 먹는 그런. 어우, 여기 좀비 있네. 하지만 바로 죽어버렸고. 양아! 자, 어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떤 기회를 줄지 궁금한데요. 저는 일단 안녕!